1. 커튼의 유형 중 창문 전체를 커튼으로 처리하지 않고 반 정도만 친 형태를 갖는 것은 1. 새시 커튼. 2. 공간을 실제보다 더 높아 보이게 하며 공식적이고 위엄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데 효과적인 선의 종류는 3. 수직선. 3. 인간의 주의력에 의해 감지되는 시각적 무게의 평형 상태를 의미하는 디자인 원리는 1. 균형. 4. 부엌의 작업 순서에 따른 작업대의 배치 순서로 가장 알맞은 것은 4. 준비대, 개수대, 조리대, 가열대, 배선대. 5. 원룸 주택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원룸이므로 활동 공간과 취침 공간을 구분하지 않는다. 6. 다음 설명에 알맞은 조명 방식은 3. 펜던트 조명. 7. 실내 디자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미적인 문제가 중요시되는 순수예술이다. 8. Modular coordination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건물 외관이 복잡하게 되어 현장 작업이 증가한다. 9. 다음 설명에 알맞은 형태의 지각심리는 1. 연속성의 원리. 10. 다음 설명에 알맞은 의자의 종류는 2. Pull-up chair. 11. 디자인 구성 요소 중 사선이 주는 느낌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안정감. 12. 디자인의 원리 중 시각적으로 초점이나 흥미의 중심이 되는 것을 의미하며 실내 디자인에서 충분한 필요성과 한정된 목적을 가질 때 적용하는 것은 3. 강조. 13. 동일 층에서 바닥의 높이 차를 둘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연속성을 주어 실내를 더 넓어 보이게 한다. 14. 주거 공간을 주 행동에 따라 개인 공간, 사회 공간, 노동 공간, 보건 위생 공간으로 구분할 때 다음 중 사회 공간으로만 구성된 것은 3. 식당, 거실, 응접실. 15. 다음 중 창의 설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단열. 16. 건구온도 28도씨인 공기 80kg과 건구온도 14도씨인 공기 20kg을 단열 혼합하였을 때 혼합 공기의 건구온도는 4. 25.2도씨. 17. 표면 결로 방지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벽체의 열관류 저항을 낮춘다. 18. 자연환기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중성대에서 공기 유출구까지의 높이가 작을수록 많아진다. 19. 실내 음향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실내 잔향 시간은 실용적이 크면 클수록 짧다. 20. 건축적 채광 방식 중 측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편측 채광은 양측 채광에 비해 조도 분포가 균일하다. 21. 공동의 대형 점토 제품으로 난간벽, 돌림대, 창대 등에 사용되는 것은 4. 테라코타. 23. 엘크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압축 강도에 비해 휨 강도, 인장 강도가 크다. 24. 콘크리트의 중성화를 억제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혼합 시멘트를 사용한다. 25. 다음 설명에 알맞은 합성수지는 3. 아크릴 수지. 26. 금속 재료의 방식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상이한 금속은 맞대어 사용한다. 27. 플라스틱 재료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압축 강도가 인장 강도보다 매우 작다.
28. 강의 열처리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단조. 29. 콘크리트의 혼화제 중 AE제의 사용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플레인 콘크리트와 동일 물 시멘트 비인 경우 압축 강도를 증가시킨다. 30. 기경성 미장 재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시멘트 모르타르. 31. 유성 페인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모르타르, 콘크리트 벽의 정벌 바름에 주로 사용된다. 32. 석재의 일반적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석재는 압축 강도에 비해 인장 강도가 특히 크다. 33. 다음 설명에 알맞은 성분별 유리의 종류는 2. 소다 석회유리. 34. 목재의 강도 중 응력 방향이 섬유 방향에 평행할 경우 일반적으로 가장 큰 것은 2. 인장 강도. 35. 건축 재료를 화학 조성에 따라 분류할 경우 무기재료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목재. 36. 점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는 같다. 37. 목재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파티클보드는 합판에 비해 휨 강도가 매우 우수하다. 38. 수성암의 일종으로 석질이 치밀하고 박판으로 채취할 수 있으므로 슬레이트로서 지붕 등에 사용되는 것은 2. 점판암. 39. 석고 플라스터 미장 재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회반죽보다 건조 수축이 크다. 40. 시멘트가 경화될 때 용적이 팽창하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은 3. 안정성. 41. 목재의 접합에서 널판재의 면적을 넓히기 위해 두 부재를 나란히 옆으로 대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1. 쪽매. 42. 1889년 프랑스 파리에 만든 에펠탑의 건축구조는 3. 철골 구조. 43. 철골 구조에서 stiffener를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2. 외부 플레이트의 좌굴 방지. 44. 다음 중 기둥과 기둥 사이의 간격을 나타내는 용어는 2. Span. 45. 건축구조물에서 지점의 종류 중 지지대의 평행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회전이 자유로운 상태이며 수직 반력만 발생하는 것은 3. 이동단. 46. 다음 철근 중 슬래브 구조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나선 철근. 47. 굴뚝과 같은 독립 구조물의 기초를 설계할 때 고려해야 할 하중으로 거리가 먼 것은 3. 적설하중. 48. 조적 구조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건식 구조이다. 49. 철근 콘크리트 강도 측정을 위한 비파괴 시험에 해당하는 것은 1. 슈미트 해머법. 50. 주심포식과 다포식으로 나뉘어지며 목구조 건축물에서 처마 끝에 하중을 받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1. 공포. 51. 건축도면의 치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치수선의 양끝 표시는 화살 또는 점으로 표시할 수 있으며 같은 도면에서 이종을 혼용할 수 있다. 52. 제도 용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자유삼각자 하나의 자로 각도를 조절하여 지붕에 물매딩을 그릴 때 사용한다.
53. 아래 표시기호의 명칭은 무엇인가? 2. 쌍리다지문. 54. 제도용구 중 치수를 옮기거나 선과 원주를 같은 길이로 나눌 때 사용하는 것은 2. 디바이더. 55. 원호 이외의 곡선을 그을 때 사용하는 제도용구는 1. 운영자. 56. 건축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건물을 구성하는 구조재에는 기둥, 벽, 바닥, 천장 등이 있다. 57. 목구조의 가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목조 벽체를 수평력에 견디며 안정한 구조로 하기 위해 사용한다. 58. 아래 설명에 가장 적합한 종이의 종류는 4. 트레이싱지. 59. 건축도면 중 전개도에 대한 정의로 옳은 것은 2. 각실 내부의 의장을 명시하기 위해 작성하는 도면. 60. 보강블록 구조에서 테두리보를 설치하는 목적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4. 가로철근의 끝을 정착시킨다.